최근 또다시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이런 전화 한 번쯤은 받아봤을 겁니다. 그렇지만 결국 이 여론조사 끝까지 답변하게 되면 기본적으로 내 전화번호, 내가 어디 사는지, 내가 몇 살인지 이런 정보는 일단 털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에다가 만약 마지막 항목입니다. 혹시 내가 환급받을 수 있는 보험료가 있는지 확인해 보겠다고 한다면 이때부터 새로운 세상이 펼쳐집니다. 자, 그래서 제가 직접 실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알아봤으니까 끝까지 들어보시고 절대 당하면 안 된다, 이렇게 하다가는 결국 당할 수밖에 없다 하는 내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론조사 기관 전 국민을 대상으로 실비보험에 대한 설문조사를 실시하고 있으니 잠시만 시간을 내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본 기관 전화번호는 일육팔팔 이 번입니다.
먼저 선생님께서 남성이면 일 번, 여성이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선생님께서 삼십 세 미만이면 이 번, 삼십 대면 삼 번, 사십 대면 사 번. 선생님께서 거주하시는 지역이 어디신가요? 수도권 일 번, 경상도권 이 번. 지금부터 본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현재 실손보험 가입하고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일 번을, 올해부터 실비보험의 경우 사용 여부에 따라 보험료를 최고 삼백 퍼센트까지 올리는 등 보험 보장 및 보험료에 많은 변화가 예고되고 있습니다. 이런 변화된 내용에 대해 안내를 받은 적이 있으십니까? 있으시다면 일 번, 없으시다면 이 번을 눌러주세요. 현재 국내에는 찾아가지 않은 보험금, 즉 숨은 보험금이 십조 원 이상이라고 금융당국과 보험업계를 통해 밝혀졌습니다. 한국신용정보원의 금융서비스를 통한 점검과 미청구 보험금 및 환급금 찾기 무상 서비스가 있다면 받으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는 일 번, 아니다는 이 번을 눌러주세요. 선생님께서는 추후 실손보험료 인상에 관하여 비용 절감 및 효율적인 보장 분석 등의 자료를 무료로 제공받아 보실 수 있다면 받아보실 의향이 있으십니까? 그렇다면 일 번을.
설문에 응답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여론조사가 왔습니다. 그리고 조금 있다가 바로 전화가 왔는데요. 정말 황당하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보세요?
예, 안녕하세요. 고객님께서 참여해주신 에이알에스 설문조사 확인차 잠시 안내 전화 드렸는데요. 저는 상담원이라고 합니다. 설문조사 참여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나이 체크해 주셨는데 정확한 나이가 몇 년생이세요? 예, 고객님 실비보험이 올해 하반기부터 사용 여부에 따라 최대 삼백 퍼센트까지 오를 예정이라고 들으셨잖아요.
예.
오르는 이유가 고객님 나이 때문인지 병원에 간 기록 때문인지 필요치 않은 특약대 때문인지 전체적으로 점검해드리는데요.
예.
나이는 몇 년생이세요?
근데 이게 여론조사였는데 개인정보를 물어보시면
네. 아, 저희가 설문조사 참여해주신 분들께 가입권이 없이 가지고 계신 보험이 몇 개가 되든 전체적으로 점검도 함께 진행해드리고 있는데요.
네.
예.
보험 유지하시는 이유가 건강 대비 목적이시잖아요.
예, 예.
고객님 매달 내시는 보험료 손해보지 않게 미리미리 대비해보시라고 전체적으로 점검해드리고 있어요.
예.
나이는 몇 년생이세요?
그러니까 지금 이 보험 가입을 하는 건 아닌가요?
네, 가입권이 없이 가지고 계신 보험 하나라도 있으시면 객관적으로 점검만 해드리고요.
예.
여러 회사의 보험 상품들 가입되어 있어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자세하게 안내해드리니까요. 전체적으로 점검 한번 받아보세요.
그러면 지난번에 그 설문조사는 설문조사고 이것은 이것은 또 어떤 내용이죠?
예. 설문조사 해주신 고객님들께만 저희가 제휴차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고객님 개인적으로 가지고 계신 모든 보험들 있으시잖아요.
예, 예.
그거에 대해서 정확한 보장 내용이나 중요한 약관 내용 확인 한번 해보시고요. 필요할 때 보험금 청구하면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얼마나 받을 수 있는지 확인 한번 해보시라고요.
예, 그러니까 무슨 말씀인지 알겠는데 지금 제가 실비보험과 관련해서 설문
네. 네.
설문조사
그 응해달라고 해서 응해드렸고, 어, 그래서 좋은 의도로 이제 응, 응해드렸는데 지금 현재 전화를 하셔서 제 실비보험이 어떻게 가입되어 있는지를 확인해 보겠다는 거잖아요.
네. 네.
알려주게 되면
아, 확인, 예, 확인을 해보겠다는 게 아니고요.
예.
고객님께 확인을 시켜드리겠다는 거예요.
어떻게 확인을 시켜줍니까? 제가 정보를 말씀드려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 고객님 계시는 지역의 전문가가 배정이 되실 거예요.
예, 예.
예.
그럼 먼저 명함부터 보내드리고 연락드려서 고객님 편한 시간, 날짜, 장소에서 직접 찾아뵙고 보는 앞에서 안내 받아보시는 거예요.
그럼 이게 여론조사가 아니고 영업행위 아닌가요?
어, 아니요. 영업이라는 건 고객님께 가입을 다시 권해드리면 영업이 되지만요.
예.
저희는 갖고 계신 보험에 대해서 점검을 받아보시라는 거기 때문에요.
예, 예,
원하시면 점검해드리고요.
예.
나는 원치 않아 이러면 점검 안 받으셔도 되시고요.
아니, 그러니까 제 점검을 한다는데, 점검하시겠다, 그러니까 저를 도와주러 점검을 해드리겠다 하시는 분 있잖아요.
네.
그분은 어디에 소속인가요?
아, 보험 클리닉 전문 컨설팅 회사라고요.
예,
요즘 티비 광고나 홈쇼핑에서 광고하고 있는 전체 보험사 점검센터고요.
예,
지에이 종합보험이라고 하는데요.
예.
거기에서 예, 고객님 전문가가 배정이 되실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여론조사 기관이 아니라 보험회사의 전문가니까 보험회사 관련된 직원이 저에게 제가 현재 가입하고 있는 보험에 대한 내용을 상담을 해주겠다 이 말이죠. 그리고 만약 혹시 제가 구성이 잘못되었거나 한다면 괜찮은 방법이나 보험료 아낄 수 있는 방법으로 새롭게 가입을 하든지 조정을 하라 이거 아닙니까?
네.
그건 고객님께서 결정하실 일이시고요.
그
저희가 예.
지금 말씀
하시는 게 지금 그게 그 말 같은데?
어, 아니요. 저희가 해드리는 건 점검을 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점검을 하는 이유가 점검만 하고 그냥 가는 건 아니잖아요.
예. 네.
회
저희가 하는, 예.
회사에서, 보험회사에서 나온다 그랬잖아요, 방금.
저희는 고객님 특정 보험회사가 아니라 전국에 있는 전체 보험사 점검센터라서요.
그러니까 그 점검센터가 그 공신력이 있는 기관에서 운영하는 음, 곳이 아니잖아요.
예.
일반 기업 아닙니까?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일반 기업인데 일반 기업이 저를 위해서 와서 점검을 하고 그냥 간다는 건가요?
네.
왜 오죠?
그러면 오실 필요가
그리고, 아, 점검해드리려고.
아, 그럼 오실 필요 없이 좀 전, 전화로 점검만 해드리고 그냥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 끊으면 되는 거 아닌가?
어, 그러신데 고객님 요즘은 개인정보 보호 때문에 전화로 점검 안 하잖아요.
아, 그럼 와서,
없어서 제 개인정보를 지금 직접 찾아와서
정보 유출 안 되도록, 예, 직접 찾아뵙고, 예.
그러니까 여기 와서 제 개인정보를 확인하겠다는 거잖아요.
근데 고객님, 어차피 고객님께서 어떤 보험에 가입되셨는지 확인을 하려면 주민번호 열세 자리는 들어가셔야지 확인이 되시잖아요.
예. 아, 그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데 고객님이, 아- 예,
전화로는 아니고 직접 찾아와서
제 주민
네,
등록번호 물어보고 다 점검을 하고 그러면 그러면요.
아니요. 음. 고객님께서 직접 확인해 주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시면 제가 확
예. 네.
확인을 제
주민번호를 확인을 해줘야 제 현재 보험 상품에 대해서 확인이 될 거, 점검이 될 거 아닙니까?
네. 그리고 고객님도 아시다시피 주민번호 뒤에 일곱 자리는 마스킹 처리돼서 다른 사람이 확인할 수가 없잖아요.
예, 그건 알겠는데
예. 그리고 안내, 예.
그래도 제가
제가 직접 제 주민등록번호 열세 자리를 다 입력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제, <laughs> 그러니까 제가 뭐야 금방 말씀하신 것은 점검만 하고 가겠다 그랬는데 결국에는 제가 가지고 있는 개인정보를 통해서 현재 가입돼 있는 보험 현황이나
네. 네.
이런
네.
것들을 다 확인해 보겠다는 거잖아요.
어, 그건 당연한 거죠. 그리고 고객님 아시다시피, 네.
그러니까 그게
그러니까 선생님 그렇게 하는 게 여론조사 기관이 하는 게 아니고 이건 보험 가입을 유도하는 거 아닌가요?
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보험에 가입하시라는 권유 없이 그렇게 해드리는데요. 고객님 주민번호 열세 자리 확인해 주셔도 뒤에 일곱 자리는 마스킹 처리돼서 다른 사람이 확인할 수 없고요. 고객님 정보 그 보험에 관련된 모든 거 다 저희가 확인해서 안내해드리고 그리고 그 자리에서 바로 삭제 처리해드리면 그 후에 고객님 정보를 다시 열어볼 수 있는 방법이 저희한테는 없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지금 선생님은 여론조사 기관에서 전화한 게 아니잖아요.
네.
저희가 제휴차 고객님께 점검을 원하시면 점검도 함께 해드린다고 연락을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하면 여론조사 기관을 통해서 제가 선한 의도로 좋은 뜻으로 여론조사에 성실하게 응해 주었더니 결국에는 저에게 보험회사에서 전화 와서 점검을 통한 어떤 보험 가입이나 조정을 받아내고 싶다, 이 뜻 아닌가요? 정확하게 말하면?
아니요. 저희는 보험회사는 아니고 보험사 점검센터고요.
아, 그러니까 보험사
예.
점검 제,
센터에서
고객님께서, 예.
제,
개인정보를 확인한 다음에 어떤 보험에 제대로 가입돼 있는지를 보는데, 여기에서 만약에 더 유리한 게 있으면 이쪽 보험으로 재가입을 하든지 조정하라, 이걸 권유하려고 온다는 거 아닙니까?
아니요. 저는 한 번도 고객님께 가입 권유를 말씀드린 적이 없어요.
아니요.
그러니까 선생님 말고 저, 저한테 명함 보내주시고 나중에 직접 찾아오신다면서요.
네. 네.
그분이 그렇게 할 거 아니에요.
어, 아니요. 그분도 그렇게 안 하죠.
그러면 왜 오시죠, 그분이?
고객님들을 갖고 계신 보험, 매달 내시는 보험료 손해보지 않게 미리 대비해드린다고 제가 말씀을
그 대비를,
어떻게 하냐고요, 제 말은.
드렸잖아요. 고객님한테 이런,
대비하는,
방법이 어떤 방법이 있습니까?
그거는 우선 고객님이 어떤 보험에 어떻게 가입되어 있는지 확인이 돼야지만 그거에 대해서 고객님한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예, 예. 그러니까 확인이 됐을 때,
제가, 예.
네.
확인이,
네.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제가 잘못 가입돼 있다든지 아니면 보험료가 비싸다든지 이런 것들이 확인되면 제가 대비할 수 있는 방법이 어떤 게 있냐고요.
고객님께 말씀을 드리는 거죠. 이런 이런 부분이 너무 과다하게 청, 대, 돈을 내고 있으니까, 지불되고 있으니까 줄이세요라고 얘기를 하고요.
예.
고객님께서 줄일 의도가 있으시면 직접
그러니까 어떻게 줄여야
그러니까
그 보험사로 전화를 해서 예, 줄이겠다고 말씀을 하고 줄이시는 경우가 있으실 거죠.
예, 예. 아, 그 제가 가입하고 있는 보험사에 전화해서 줄이면
그렇죠.
된다?
그렇죠. 저희는 특정 보험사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러면 제가 직접 제가 가입하고 있는 보험회사에 전화해서 확인하는 게 낫지, 그분이 여기까지 저를 직접 찾아오셔서 하실 필요가 있으신가요?
고객님은 현명하신 분이니까 본인이 직접 하시는 게 더 괜찮으실 것 같지만 대부분 많은 고객님들이 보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목조목 안내를 해드리고 그분들이 좀 더 청구하기 편하시게 아니면 필요할 때 뭐 제대로 받을 수 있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드리고자 저희가 연락을 드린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점검만 하신다 그랬는데,
음.
예.
네.
점검만 하시는데 왜 굳이 시간을 내서 제가 살고 있는 곳까지 그분이 명함을 보내주며 또 끝까지 찾아와 가지고 점검까지 하고 그냥 돌아가시냐 이 말이에요.
그분이
제가
오는 목적 중에 혹시 제가 잘못되어 있는 것을 발견하게 되면 제가 보험을 재가입하든지 조정하든지 아니면 예.
여보세요?
예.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고객님 소중한 정보를 확인을 해야지만 안내를 할 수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찾아오신다면서요.
그런데 전화, 예, 전화상으로 하게 되면 고객님께서 소중한 정보가 유출될 수도 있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출되지 않게 직접 찾아뵙고 보는 앞에서 고객님께서 확인을 해 주시면 저희가 그거를 화면을 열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찾아오신다고 해서
그리고 화면 열어봐서 어떻게 하겠다는 그 다음에 그 다음이 뭐가 되냐 이거예요.
네.
그 화면 열어보고 간다는 겁니까? 아니면 저에게
뭘 해준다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고객님께서 어떤 보험에 어떻게 가입되어 있는지, 더 많이 가입되어 있거나 필요 없는 건 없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고 점검을 해드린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걸 안내를 해드리고 점검한 다음에 뭘 하냐는 거예요.
그건 고객님께서, 그렇죠.
그냥 가는 거예요?
고객님께서 직접 결정하실 일이세요.
뭐를 결정한단 말입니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보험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그러니까
해약을 할지.
아, 고객님, 계속,
가입을
예.
계속 똑같은 말씀만 계속 하시는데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 제가 그 다음,
다음 진행 단계가
고객님께서, 예.
그 다음 진행 단계가 어떤 건지 제- 가- 계속 말씀을 안 해주시니까 그거는 그냥 그 점검만 해드리고요. 그냥 고객님께서 결정하시면 결정하시는 대로 해드려요. 지금 이 말씀이잖아요. 근데 뭘 결정하냐고요, 제가.
고객님께서 아까, 아니, 제가 아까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고객님 갖고 계신 보험이, 어? 비, 그러니까 필요 없는 특약이라든가 보장이 있으면 저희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다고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필요 없는 것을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면 고객님께서 그거를 그 보험사로 전화해서 줄이든지 없애든지 고객님께서 결정을 하시는 부분이라고요. 저희가 해줄 수 있는 건 거기까지예요.
그러니까 줄이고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는 거.
아니, 그 말씀만 주시는데 그 말씀해 주시고 나면 그러면 그 오신 분은 왜 오신 거냐고요.
네.
자기한테 이익이 하나도 없는데.
본인한테
고객님한테, 예.
본인한테는 제가 보험을 해약하든 말든 그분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잖아요.
네, 맞아요.
근데 왜 오시는 거예요?
아, 저희가 지금 행사 중이라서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고자 연락을 가, 드린 거고요.
예.
고객님께서 받아보시고 좋으시면 주변에, 아, 내가 이런 이런 경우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상담을 받았는데 나한테 필요 없는 이런 이런 것들 그 사람이 얘기를 해줘서 줄였어. 보험료가 많이 줄었네. 대신 보장은 많이 늘었네. 라고 주변에 좋은 입소문 내주실 거잖아요.
티비에서 아무리 광고를 하고 홈쇼핑에서 광고를 해도 고객님들이 보험 가입은 보험사를 통해서 하시지만 갖고 계신 보험에 대해서 점검받아 보시는 거 굉장히 생소하게들 생각하셔서요. 저희가 이렇게 무료로 안내를 해드리는 거고요. 행사가 끝나면 그때는 비용이 발생이 되시고 저희가 무조건 고객님들한테 무료로 해드리진 않아요. 지금 행사 중이기 때문에 무료로 안내 받아보시라는 거고요.
예, 행사 중에 오셔가지고 그냥 그렇게만 점검해드리고 그냥 가신다 이 말이죠?
네. 네.
예.
어떻게 한번 점검 받아보시겠어요?
아니, 점검만 받고 그냥 가실 건데 제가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네. 예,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건강하세요.
네.